안녕하세요. 다원이네 다육입니다. 요 아이들은 금 아이들입니다. 금무지도 있고 금종자도 있고, 저 2층 방에서 있다가 비를 맞췄어요. 밖에서 지금 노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햇빛이 오전에만 잠깐만 나오는 곳이라 갖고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, 요거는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안으로 데리고 들어갈 거예요. 요 아이는 플라멩고라는 아이입니다. 많이 컸어요. 여기 두 아이인데 많이 컸어요 지금. 요 아이는 아메스토로라는 금무지인데 너무 많이 커서 이거는 분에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세 개는 너무나 컸어요. 갑자기. 요 아이는 기적금이라는 아이. 기적금이라는 아이인데 잎성이 정말 이쁘죠. 깨끗하게. 아, 금이 좋나 안 좋나 그런 걸 떠나서 저는 잘 어머머야, 얘 뭐야, 요 제이스타 금인데 돌기가 나와요. 나 이제 봤네. 보세요. 잎성은 깨끗하죠. 뭐 보세요. 돌기 나온 거 보이나요 지금? 요 아이가 돌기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무슨 말이야? 화이저 마리아 B타입. 요 아이는 화이저 마리아 B타입이에요. B타입. 보세요. 이 아이들은 다 깨끗해요. 아직은. 안에서 키워갖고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노숙생활이 한 4일째인가 5일째인가 됩니다. 비 맞고. 요거는 안동문디. 안동문디 완전 손가락만 했는데 많이 컸어요. 잘 자라기는 잘 자라네. 얘네들이 여기서 정말 잘 자라네. 요 아이도 기적 건무지인데, 요 아이도 기적 건무지. 요 아이는 기적금이고 요 아이는 기적건무지. 근데 잎성이 다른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더 한엽스럽고 요 아이도 한엽이긴 한데 요 아이보다는 보실래요? 자, 보세요. 조금 다르게 보이나요? 조금 더 커서 그러나? 아, 조금 다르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. 요 아이는 보세요. 행복 마리아 금이에요. 이쁘죠? 색깔은 이쁘긴 해요. 금종자들이 확실히 이쁘긴 한데 키우기가 쉽지 않아서 저는 금은 잘 안 키우는 근데 요 아이는 그냥 저렴하길래 또 한번 품어봤죠. 보세요. 요 아이가 와이저 마리아 A. A. 요 아이는 마리아 A 타입. 요 아이도 화이저 마리아 A 타입이에요. 요 아이도 마리아 A 타입이고, 요거는 엘리자베스 근무지. 보세요. 엘리자베스 금은 비싸던데 많이. 요 아이는 고혼진금이에요. 고혼진금. 요 아이는 잎성이 뭐 끝에는 뭐 한엽이 되니까, 하엽지니까 상관없겠죠. 그리고 요 아이는 비비안금, 비비안금이라는 아이, 비비안금. 조금 커지면 이쁘겠죠. 비비안금. 그리고 이거는 맥라이징 근무지, 맥라이징 근무지라는 아이입니다. 다 반질반질하죠. 물을 먹고 나니까 애들이 건강미가 막 넘쳐요. 지금 반질반질하죠. 전부 다. 보세요. 플라멩고 금. 요 아이도 하나를 잘라서 다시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으니까 안 이쁘네, 하나가. 요 아이랑 요런 아이들은 분에다가 하나씩 다시 옮겨 심어야 되나? 아, 나 자리 늘리기 싫은데. 예쁘죠? 예쁩니다. 오늘 보니까 오랜만에 봤습니다. 저도 갖다만 놓고. 요 아이도 예쁘고 요 아이도 예쁘죠? 다 이쁩니다. 요 아이가 돌기가 나오는 게 신기합니다. 요 제이드스타금. 집도 제이드스타금이 있는데 요만큼 안 이쁜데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사랑합니다. 행복하세요.